지금 한국 등 전 세계 대부분의 국가들은 코로나19 백신 확보를 못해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에 미국 등 선진국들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에 대한 지식 재산권을 완화해야 된다는 목소리까지 커지고 있는데요. 자, 미국의 상황, 현재는 백신이 남아돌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런데도 미국에서 수백만 명이 코로나19 백신 제2회, 2회차 접종을 거른 것으로 나타나 보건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 부작용 공포의 1차 접종 때만 해도 된다는 말도 안 되는 자신감 때문에 2차 백신 접종을 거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 우려를 더 낳고 있습니다. 네, 뉴욕타임스의 보도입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CDC의 최신 자료에 따르면 화이자나 바이온테크, 모더나사 백신들은 모두 2회까지 접종을 해야 높은 예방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3월 7일 전까지 모더나사 백신 1회차를, 또 3월 14일 전까지 화이자사 백신 1회차를 각각 접종한 미국인들 가운데 약 500만여 명이 지난 4월 9일 현재까지 2회차 접종을 하지 않은 것으로 CDC는 파악했습니다. 일단 이 수백만 명들이 두 번째 접종을 피하거나 미루는 이유는 다양하다고 신문은 전했는데요. 일단 부작용이 두려워 제2회차 접종을 회피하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단 한 번의 1회 접종만으로도 충분한 면역이 생성됐을 것으로 자신하는 젊은이들을 중심으로 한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약국과 병원의 백신 재고와 또 예약 시스템이 들쑥날쑥한 것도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이 밖에도 최대 백신 공급자 중 하나인 대형 약국 체인 월그린이 1회차에 화이자 백신을 맞은 고객들이 2회차 예약을 모더나사 백신만 하고 있는 약국 지점으로 안내하는 등 오류까지 나오는 상황이라고 뉴욕타임스는 전했습니다. 자, 고객들이 제1회차 접종을 한 약국을 다시 찾아가면 그 사이 해당 백신 재고가 떨어지고 다른 백신만 있어 발길을 돌리는 경우도 종종 발생했다는 지적입니다. 더욱이 최근 들어 제2회차 백신을 맞지 않는 사례가 더 많아지면서 각 주의 보건당국들은 주민들의 접종을 독려하기 위해 고심 중에 있습니다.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알칸서주, 일리노이주 등은 보건담당 관리들이 2회차 접종을 독려하는 전화나 문자 메시지, 편지까지 발송하고 있으며 사우스캐롤라이나주는 2회차 접종을 넘긴 주민들을 위한 특별 접종소까지 설치됐습니다. 한편 보건당국은 최근 1회 접종을 시작한 대학생들의 2회차 접종일 전에 학기가 끝난다는 점을 우려 중에 있습니다. 캠퍼스를 떠난 학생들이 2회차 접종을 놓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